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에서 빌딩을 소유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빌딩 투자, 막연하게 어렵게 느껴지시죠? 하지만 단계별로 차근히 따라가면 현실적인 목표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일. 목표 설정과 예산 수립. 먼저 빌딩을 왜 사고 싶은지 목적을 명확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임대 수익을 목적으로 하는지, 사업에 사용할 건지, 아니면 단순한 자산 축적인지요. 목적이 명확해졌다면 현실적인 예산을 세워야 합니다. 매매 비용뿐 아니라 취득세, 중개 수수료, 유지비 같은 부대 비용까지 꼼꼼히 계산하세요. 이. 시장조사. 이제는 빌딩을 어디에 사야 할지 알아볼 차례입니다. 서울의 주요 지역, 예를 들어 강남, 종로, 여의도 같은 인기 지역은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지만 그만큼 초기 투자금이 큽니다. 실거래가 조회, 부동산 플랫폼 활용, 그리고 전문가의 조언을 통해 지역별 시세와 수익성을 분석하세요. 삼. 빌딩 매물 찾기. 마음에 드는 지역을 정했다면 매물을 찾아야겠죠. 부동산 중개사나 경매, 공매 등 다양한 경로를 활용해보세요. 그리고 등기부등본을 꼭 확인하세요. 소유권 문제나 근저당, 가압류 같은 법적 리스크를 피할 수 있습니다. 또 임대 수익과 공실률 등을 분석해 수익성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